Hi guys. <laughs> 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이제 가을 날씨예요. 여기 보니까 좀 낙엽도 떨어져 있고 가을이 이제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와, 가을이라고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햇빛은 참 아직 뜨겁네요. <laughs> 오늘은 제가 이거를 갖고 나왔습니다. 이게 뭘까요? 엄청 작죠? 이게 바로 텐트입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이거 텐트예요. <laughs> 이 텐트는 제가 요즘 한창 고민하고 있는 그 텐트 중에 하나이긴 한데, 지금 이 제품은 제 텐트는 아니고요. 지인인 오서방이 드디어 이 텐트가 도착했다고 저에게 이거를 전달을 해줬습니다. 제가 고민하고 있다고 하니까 직접 한번 살펴보고 결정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차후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사용도 해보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이 텐트는 모델명은 여기 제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한 로고가 이렇게 있죠. 드랍 xmid1p 텐트. 이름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입에 좀 잘 안 붙더라고요. 이 텐트는 Massdrop이라는 사이트에서 한 3달? 4달 전에 선주문을 시작을 했었고, 그때 아주 큰 인기를 끌었던 그 텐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얼마 전에 한 번 더 주문을 받기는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 텐트는 현재로서는 구입하고 싶어도 구매 못하는 텐트이고요. 뭐 언젠가 또 한번 풀릴 날이 오겠죠. 아무튼 이 친구는 첫 번째로 모양이 특이하고요. 두 번째로는 엄청 가볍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 이 무게가 아마 1kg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구매하고 싶다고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는 텐트는 아니지만 이런 특이한 모양을 갖고 있는 이런 친구도 있다라는 부분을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구성품은 뭐 특별할 건 없고요. 이 안에는 플라이와 이너 텐트 그리고 팩이 들어가 있고, 이 텐트는 폴이 없는 텐트입니다. 그럼 어떻게 텐트를 설치를 하느냐? 우리가 백패킹을 떠날 때 많이 사용을 하는 이 폴을 꼭 필요로 하는데요. 뭐 어떤 특정 폴을 꼭 써야 된다는 건 없고 그냥 백패킹 하실 때 사용하시는 이런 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설치를 시작을 해볼게요. 와, 진짜 덥네요. 아직은 더워. 이렇게 팩이 들어가 있는데 팩이 귀여워요. 아무래도 좀 무게를 많이 줄이려고 노력한 흔적 같이 보이거든요. 이런 부자재 같은 것도 되게 조그마고 귀엽네요. <laughs> 티타늄 소재의 팩이고요. 이런 되게 가느다란 <laughs> 가느다란 이런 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총 8개 정도 들어가 있네요. 따로 떨어져 있는 거 없고요. 다 일체형이에요. 텐트를, 아이고 더워라. <laughs> 카메라가 열을 받아서 꺼져서 잠시 쉬었다가, 우선 텐트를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pack down을 해줘야 됩니다. 이쪽에. 그리고 총 이렇게 네 군데, 하나, 둘, 셋, 넷. 이 텐트 모양이 직사각형이거든요. 이렇게 pack down을 해주고 폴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폴 길이는 얼마로 해야 될까요? 제가 한번 설치를 해봤을 때 한 120? 120 정도면 아주 딱 적당하더라고요. 한 요 정도? 폴을 이렇게 핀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입구가 이렇게 있잖아요. 입구 위쪽에 이런 식으로 벨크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다가 폴을 집어넣고 이 안쪽에 보시면 <laughs> 아니 왜 여기 가시는 아저씨 한참 구경하다 가셨어요. 재미없으셨나봐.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폴을 꼽을 만한, 거기에 이 폴의 끝을 끼고 이렇게 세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뭔가 약간 쭈글쭈글하다 라는 생각이 들면 폴을 좀 높이를 높여주면 돼요. 그리고 이 네 방향을 당겨주면 되고요. 꼭 안 해도 되지만 pack down을 두 개 정도는 더 해주면 좋더라고요. 입구 쪽에서 이렇게 짧은 쪽, 이 밑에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당겨줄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이 짧은 쪽에다가 pack down을 해주고 모양을 잡아주면 됩니다. 반대편도. 그럼 이렇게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오, 이쁜데 외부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입구가 있고요. 입구 지퍼는 이런 방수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방향에 pack down을 하고 스트링을 당겨주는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로 보면 이쪽에 이렇게 가이라인이 연결이 되어 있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가이라인이 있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보입니다. 앞에서만 보셨을 때는 모양이 삼각형이니까 이런 모양으로 예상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설치를 해보면 이렇게 꼭대기가 약간 어긋나 있는 대각선 모양입니다. 그건 실내 모습을 살펴볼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대편도 앞쪽과 살펴본 모양과 동일한 모양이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ventilation 부분이 있습니다. 역시 이쪽에도 있죠. 입구에서 이쪽 끝에 보면 모델명과 massdrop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네요. 외부 디테일을 살펴보면 이렇게 당겨지는 부분에는 아주 튼튼하게 봉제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출입구 쪽에서 봤을 때 이 밑에 쪽, 여기, 여기, 여기 추가로 pack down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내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출입문을 열어볼게요. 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열리고요. 입구 쪽 pack down을 해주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굳이 안 해도 상관없기는 해요. 근데 하는 게 맞겠죠. 문을 열었을 때 이쪽 한쪽이 좀 고정이 되게 하기 위함이고, 이 열린 문은 이렇게 말아서 이 안에 보면 이런 끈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걸어서 당겨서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텐트는 보시다시피 더블 월입니다. 이너 텐트와 외부 플라이가 있는 이런 구조고요. 안에 이너 텐트의 모습을 보시면 풀 메쉬, 전부 다 메쉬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너 텐트의 높이는 뭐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한 요 정도 올라오는 높이로 되어 있고요. 입구의 문을 열어보면 이너 텐트 입구 지퍼는 두 개로 되어 있어서 양방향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역시 연 문은 이렇게 말아서 동일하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laughs> 뭐랄까 되게 아담하네요. 아담해. 제가 이 텐트는 지금 두 번째 설치를 하는 거예요. 어제 촬영을 했다가 추가 촬영을 하게 되는 건데 이 안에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너무 아담하다는 느낌이 계속 드네요. 내부 공간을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아까 텐트 설치할 때 사용했던 폴이 이렇게 여기를 받쳐주게 되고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받쳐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텐트는 1인용이다 보니까 폭이 되게 딱 1인용 사이즈만큼 좁죠. 제가 앉아도 딱 이 정도 사이즈 딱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인지. 들어와서 누워보면 이런 사이즈입니다. 딱이에요. 딱 1인용 딱. 그리고 이렇게 보면 눈치채셨나요? 반대쪽도 이렇게 돼 있는데 모양이 이런 모양이잖아요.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죠. 그렇게 모양이 잡히게 된 이유가 안에 이너 텐트를 똑바로 배치를 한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틀어서 배치를 해서 위아래의 공간을 많이 확보를 하고, 한편으로는 전실 공간, 네, 엄청 넓습니다. 이런 전실이 이쪽과 이쪽 양쪽으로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넓어집니다. 있을 건 다 있는데요. <laughs> 위쪽에 메쉬 포켓이 있습니다. 메쉬 포켓이 좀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길게 있는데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만약에 하나로 돼 있었다면 여기다 뭔가 올려놨을 때 심하게 처지거나 하겠죠. 근데 그나마 두 개로 나눠놔서 여기 안에다 뭘 넣어도 너무 많이 처지지 않는 그런 효과를 주게 되는 것 같고요. 안에 모양이 대각선으로 자리를 잡다 보니까 이쪽 이너 텐트와 플라이가 연결되어 있는 이쪽 부분은 길고 반대편 저렇게 짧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스트링은 약간 이 끝에가 탄성 있는 고무줄로 되어 있어요. 근데 잡았다. 아, 모기 한 마리가 계속 들어와서 공격을 했어요. 이게 이 밑에까지는 괜찮아요. 네, 이 앉았을 때, 아, 모기 여기도 있네. 잡고 촬영할게요. 와, 잡았다. Oh yeah. 높이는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이렇게 똑바로 앉아도 저는 머리가 안 닿는다고 우기고 싶지만 앉았을 때 이 여기 밑에까지는 되게 괜찮아요. 근데 이 위에 이게 이렇게 좁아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는 별로 못 느끼시겠죠. 제가 보여드리면 문을 아예 닫았을 때, <laughs> 네, 이렇게 어깨가 답니다. 저보다 어깨 넓으신 분들은 이렇게 되겠죠. 좀 답답해요. 좀 답답해요. 이렇게 되면서 뭔가 옆에서 누가 나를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모기 또 있어. 아, 얘네들 왜 이래. 문 열어줄게, 나가라. 제발. 무슨, 와, 너 진짜 너 어떤 말씀 잡았어요 또. 모기 진짜 극혐. 그러니까 이 텐트는 이 텐트 안에서 뭔가를 하기에는 불편한 텐트일 수도 있겠는데, 아, 뭐 불편하다기보다는 이 텐트 안에서 뭐 이렇게 꽁냥꽁냥 뭐 하는 거는 좀 불편하고요. 그냥 이렇게 다 개방해 놓고 이렇게 자유롭게 사용을 하다가 잘 때는 이 안에서 잠만 자는 그런 용도의 텐트인 것 같고요. 설치도 간편하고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할 때 사용하기 아주 좋은 그런 텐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선 모양이 좀 특이하고 색깔도 이쁘고 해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밖에서 살펴봤던 ventilation에 대해서 잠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너 텐트 안에서 환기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이렇게 해야지 보이네. 환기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여기에 이런 막대 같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벨크로로 되어 있고요. 벨크로를 뜯은 다음에 여기다가 부착을 해서 이렇게 하면, 오, 벌써 열었더니 이 바람이 슉 하고 들어오네요. 지금 이 안이 엄청 덥거든요. 이렇게 해서 ventilation을, 즉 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텐트 설치할 때 폴을 집어넣어서 설치하는 부분이 되기도 하고, ventilation, 즉 환기가 필요할 때 이렇게 텐트 안에서, 네, 밖으로 나갈 필요 없이 텐트 안에서 환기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많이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보이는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닫았을 때 이만큼 추가로 여기다가 원단을 위치를 시켜놔서 밖에서 비가 내렸을 때 물이 타고 이쪽 안으로 흐르지 않게 이렇게 막아주는 나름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끈으로 한 번 더 이 입구를 잡아줘서 이 부분이 흐느적거리거나 이렇게 하지 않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입구 지퍼는 방수 지퍼로 돼 있어서 물이 셀 일은 없을 거고요. 이렇게 봉제가 되어 있는 부분에는 seam sealing도 아주 깔끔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위쪽을 보면 이런 게 보이죠? 예, 폴이 여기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고, 물론 이런 부분도 내구성을 위해서 추가 원단을 여기다 위치를 시켰고요. seam sealing도 모두 구석구석 깔끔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 이런 부품이 보이죠? 이걸 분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부품인데요. 그러니까 이너 텐트를 떼어내서 이 외부 플라이만으로 쉘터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부분이 저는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이 텐트는 사실 캠핑을 주 목적으로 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텐트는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약간 오글거리는 단어이긴 한데 공격형이라고 하죠. 빠른 철수와 빠른 이동이 필요할 때 빠른 설치 등등 아주 괜찮은 텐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트레킹 폴을 이 텐트를 설치하는데 사용하게끔 설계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 내부 공간이 좀 답답한 느낌도 들기도 하고, 물론 이런 구조의 텐트들은 분명 바람에는 엄청 약합니다. 제가 예전에 굴업도에 이거랑 약간 비슷한 모양의 텐트를 갖고 갔다가 바람이 엄청 불어서 엄청 무서웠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이너 텐트를 분리를 하고 쉘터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너 텐트의 공간이 좀 공간감이 좁을 뿐이지 이 외부 플라이만 설치를 했을 때는 그렇게 나쁜 공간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끌리더라고요. 네. <laughs> 저는 아직도 좀 갈팡질팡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텐트가 제가 이거를 구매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어도 지금 현재는 살 수 없는 텐트이기는 해요. Massdrop에서 또 판매가 시작되지 않는 이상. 그래서 고민을 했었고 실제로 보고 결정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근데 분명히 매력은 있는 텐트인 것 같습니다. 무게도 엄청 가볍고 그 가격도 되게 저렴한 편이에요. 200불이었나? 아닌가? 아무튼 설치도 편리하고 해체도 아주 간편하며 패킹을 했을 때 부피도 아주 작죠. 그리고 이너 텐트를 분리해서 쉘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하지만 안에 이너 텐트의 공간이 구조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위쪽이 좀 답답한 느낌이 들고 또 바람에는 취약한 구조를 갖고 있고, 이런저런 고민을 해봤을 때 저는 이거를 구매를 하면 이 텐트를 자주 사용을 할까? 라는 부분에 있어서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정말 솔직히 이 텐트가 갖고 싶은 이유는 가볍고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냥 이쁘지 않나요? 너무 모양도 특이하고 색깔도, 예, 그래서. 근데 많이 안 쓸 것 같아서 그래서 고민이 됩니다. <laughs> 네, 그럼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이름이 입에 좀 잘 안 붙더라고요. xmid1p 텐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텐트 footprint는 없어요. 그게 아쉽네. <laughs>